자, 로즈마리. 엄청나 이거. 이런 거. 크림핑 로즈마리. 크림핑 로즈마리. 자, 이렇게. 오늘 뭘 알려드려요? 전에 제가 로즈마리 알려드렸잖아요. 그거 전에 영상 나갔던 거 이렇게 잘게 잘 쓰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런 다음에 불 쏴갖고 이제 짜글짜글 끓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파삭파삭 이렇게 보면 이렇게 기름부터 이제 먼저 걸릴게요. 그럼 기름이 이렇게. 자, 조금만 팍 친 다음에 기름 이렇게 잡아갖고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자, 그래야 이게 똑같아져. 요 정도만 두면 돼, 대충 이렇게. 자, 이렇게 약한 불로 이렇게요. 지금 10분 이상을 뜸들. 입안이 향기가 확 돌아요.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laughs> 오늘은 여러분, 제가 지금 저쪽에서 일하다가 우리 와이프가, 우리 집사람이 오늘 우리가 집에서 이렇게 자주 이렇게 해서 먹고 끓여서 먹는 게 있거든요. 그걸 제가, 아, 이것도 이상, 여보셔 와이프님, 각시님, <laughs> 이새 임자 붙여 그러면 밥 얻어 먹으려 힘들어. <laughs> 저는 그게 얼마나 로즈마리에는 진짜 좋은 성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 많이 하시는 분 있죠. 저도 운전하면 이렇게 있어요. 핸들만 잡고 고속도로 다 가. 그러면 한 시간 <laughs> 지나잖아요. 큰일 나. 큰일 나. 지금 차 지나가잖아. 그래서 진짜 참다 참다. 아유, 그럼 가다가 다음 휴게소에서 이제 쉬어야겠다고. 이름 바쁘고 그니까 힘을 잔뜩 실었지. 현장에다 빨리빨리 이게 나무 같은 거 묘목을 갖다 줘야 이게 공사를 하거든요. 근데 이름 바쁠 때 항상 그렇게, 왜 그냥 피로가 쌓이니까 항상 그게 운전하게 되면 이게 사람이 이게 육체적으로 일하다 보면 이제 졸음이 쏘잖아요. 조심하라고, 졸면 큰일 나니까. 그래도 쉬었다 가려고 휴게소에 탁 들어갔잖아요. 팔짱이 돼버려. <laughs> 화장실 갔다 오면 팔짱이 돼. 아, 그거 자동차 뒤로 딱 의자를 제끼고 잘라고 하면 그냥 잠이 싹 다 나버려. 그럼 다시 나와. 고속도로 막 출발해요. 한 20분만 지나면 또 졸려. <laughs> 이제 봄철에 조심하시라고. 어쨌든 내가 오늘 좀 길지만 이렇게 얘기하면서 삽시다. 제가 왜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할 말 또 하고 할 말 또 하냐면요, 제가 70%가 여성분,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이 많아요. 그분들은 한 번 얘기 들으면 말귀를 못 알아들어. 왜 그냥 나도 그러지만 우리 집사람도 그래. 어디 가서 뭐 좀 알려주면요, <laughs> 오늘 알려줬는데 다음날 가니까 우리 고객님께서 이렇게 이제 일하다 보면 이게 빌딩 같은 거 이렇게 조경하다 보면 와서 물어보거든. 이게 화분이고 뭐고 이렇게 궁금한 게 얼마나 많겠어. 그럼 알려주면요, 알겠어요. 그럼 예, 그러고 다음날 가보면 또 잊어먹었어. 그래서 내가 제 장돌뱅이 구독하시는 분 70%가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이 아무 이 얘기 한 번 해갖고는 못 알아들어. 그러니까 내가 할 말 또 하고 할 말 또 하는 게 아니라 다시 알려드리고 다시 알려드리고 다시 알려드리고. 젊고 잘 들리고 이게 입력이 잘 되는 분들은 그냥 빨리 돌려서 보시더만 보시고 한가할 때 보세요. 알았어요? 내가 누구 편 들겠어? 내 구독자 70%가 연세 많이 드시고 예쁜 여성분들인데. 알았어요? <laughs> 자, 내가 어디까지 있어? 아, 고속도로 졸고 왔지? 그래서 오늘 로즈마리 허브가 키우기도 쉽지만 거기에는요, 그 성분이 있어. 가만히 생각해보면 카르노식산이라고 이라는 그 성분이 있어. 그게 머리를 굉장히 영특하게 해줘. 공부하는 학생들, <laughs> 늦게 또 자격증 달라고 그냥 공부하시는 분들 들어가면 나오고, 요리 들으면 요리 나오고, <laughs> 요리 보면 어디 나와? 요리 나가버려. 그런 분들한테는 집중력에는 좋아요, 진짜. 카르노식산이란 성분이 있어. 그게. 그리고 또 저기서 폴리페놀 계열의 근 살균 효과 있는데, 그건 또요, 머리 감고 다 헹군 다음에 이 로즈마리를 이렇게 물에다가 끓여가지고 거기다가 조금만 타서 헹구면요, 여기 있는 <laughs> 비듬이나 뭐 나도 많이 해봤어. 그러니까 그래도 어쨌든 이게 머리 있죠, 이게 송송송이 <laughs> 빠지는 양반들 좀 굉장히 완화시켜줘. 그리고 피부 질환 있죠, 알레르기 있는 분들 한번 물에다가 세수할 때 미지근한 물에다가 이렇게, 제가 지금 좀 이따 알려줄 거예요. 그렇게 끓여가지고 그렇게 한 숟가락만 타갖고 이렇게 대충 하면요, 알레르기가 없어진대요. 나도 이렇게 겨울철만 들어가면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건조증이 있어요. 그렇게 해도 많이 완화합니다. 옛날에 진짜 심했어요. 이렇게 갖고 자다 긋고 막 요거 이 연한 데가 팍팍 그랬잖아요. 내가 그래서 지금 알려주라고 뭐라 했어? 카르노식산 그런 성분이 있고, 또 폴리페놀이라는 살균, 폴리페놀 살균이 있어. 그게 이제 피부에는 좋다는 게 바르고, 그리고 이제 카르노식산이라는 그것은 끓여서 좀 복용하면요, 자율신경과 활동이, 활동력이 좋아지겠네요. 그래갖고 집중력도 좋아지고, 이렇게 졸린 사람들도 팍 좀 완화시켜준다는 거예요. 그 대신 반대요. 신경 예민하고 잠 못 자시는 분들은 먹으면 <laughs> 한 달 잠 못 자. 알아요. 잠이 많고 잠을 참지 못하고 그런 분들은 드시는데, 자고 싶어도 잠 못 자는 분들한테는 반대요. 그리고 이제 또 임산부나 고혈압 있잖아요. 그분들은 신진대사가 너무 이게 막 이게 피가 팍팍팍 도니까 안 좋대야. 어디서 들었냐고? 다 공부해봤지. 나는 애기는 안 배봤어도 그래도 조심하라는 거요. 이걸 어떻게 먹냐? 기름 있죠. 우리가 집에 있는 콩기름이나 뭐 올리브유나 어쨌든 저렇든 식용유 가지고 그걸 기름에다가 로즈마리 기름을 만들어 가지고, 파기름 있고 양파기름 있고 뭐 이렇게 만들잖아요. 이렇게 요리할 때 쓰려고 향신료로. 근데 그 성분이 나오잖아요. 얘도 그렇게 해서 만들면 돼요. 이렇게 해갖고 우리 집에서 빈대떡 해 먹든 돈가스를 하든 고기를 구울 때 좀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묻혀놨다가 하면요. 그리고 그 기름으로 할 수 있는 그 다른 요리를 이렇게 하시면 돼. 많잖아요. 후라이 있죠. 후라이 할 때도 하면 좋아요. 후라이. 그리고 물은 이렇게 이제 지금 좀 전에 했죠. 이렇게 용기에다가 조금만 조금만 넣고 끓여서 한번 드셔보고 내 몸에 맞나 안 맞나 한번 해보고 한번 드셔보라고. 내가 로즈마리 키우는 방법을 있잖아요. 몇 번 알려드렸잖아요. 로즈마리는 간단하게 설명입니다. 로즈마리는 가지고 와서 얘기하는데 좀 이따 갖고 올 거 이제 가지고 와야지. 로즈마리는 이게 환기 환풍 햇빛이 하루에, 로즈마리는요, 허브들은 대부분 그 햇빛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통풍 잘 되고, 이게 베란다 있죠. 창가에 통풍이 잘 되고, 그리고 흙은 겉흙이 마르면 물 푹 주고, 겉흙이 마르면 주고, 영양제도 좋아요. 영양제도 적당히 이렇게 주면요, 아주 로즈마리가 좋아. 그리고 잘라줘야 하고. 그만하고 얼른 시작하자고요. 알았어요. 가지고 올게요. 자, 어떻게 자, 어떻게 자, 이걸 내가 <laughs> 요거 좀 그래도 키우려면 이 정도는 키워. 그냥 이건 갖다 놓고 내둬버렸어요. 그냥. 로즈마리는 햇빛하고 통풍만 잘 되면요, 잘 돼. 너무 덥지 않고. 이게 베란다나 밖에서 기르면요, 그 겨울 되면 이렇게 영하로 떨어지면 안에다가 햇빛 잘 들어온다 놓으면 돼요. 그리고 얘는 그 보면 여기는요, 얘는 사계절 녹색이잖아요. 이렇게 이파리가 항상 뭐 근데 밑에가 이제 하엽진다고 밑에가 노랗게 그건요 자연현상이요. 위에서 안 잘라주니까 얘가 양분을 위에서 요 끝에 있죠, 이거 얘네들한테 양분을 보내기 위해서 요 밑에가 이제 하엽 이제 낙엽을 떨어뜨린다고, 이 양분을 밑에 거다 안 주고 위에다 준다고. 근데 이제 요걸로 이제 우리가 오늘은 로즈마리 키우는 거 저번에 몇 번 알려줬잖아요. 앞으로도 또 새로운 방법하고 또 내가 시간 내서 또 로즈마리 또 이렇게 예쁘게 길러 쓰는 방법, 분재같이 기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내가 하나씩 알려준다니까. 어쨌든 이걸로 일단 잘라야 할 거 아니야. 이렇게 이거 봐, 이렇게 크든 봐. 이렇게 얼마든지 집에서 기르면 얼마든지 먹을 수 있으니까. 그다음에 이제 얼른 자르라고. 다 가지고 이렇게 잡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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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그 사람 멀리 자를 때랑 똑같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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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잡고 이게 한 뭉탱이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잡았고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자, 이렇게. 그래야 이게 똑같아. 이렇게 이거 일단 한 주먹이요? 한 주먹 더 갑시다. 자, 이거 놔두고 자, 이렇게 잡아. 똑같아. 이렇게 이렇게. 로즈마리는 잘라줄수록 굉장히 굉장히 얘가 그 건강해집니다. 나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우리는 식용으로 쓰려고 막 기르는 거야. 저기 좀 몇 개 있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놈만. 이것도 많아요. 요놈만 갖고. 어쨌든 나 지금 <laughs> 작업하다 하는데 우리 농막 주방에 가갖고 로즈마리 오일 만드는 거 있죠. 기름 만드는 방법하고 로즈마리 그냥 물에 삶아가지고 먹고 차 이거 만들려면 우리 농막으로 갑시다. 나 지금 일하다 말고 와서 알려주는 거예요. 나보고 그래도 이런 꿀팁은 하나씩 알고 가라고. 갑시다. 네, 뒤 따라와요. 자, 농막 주방으로 왔습니다. 아이고, 벌써 하고 계시네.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아, 이거 준비하는 거 있어? 아, 여기 있네. 아, 내가 자르는 거 여기다 놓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합시다. 이렇게 잘게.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봐요. 깨끗한 물로 씻어가지고 있죠. 요걸 이거 이제 그늘에다가 말려서 놨다가 써도 되고요. 이렇게 바로 해도 됩니다. 이렇게 잘게 잘 쓰라고 이렇게 잘게 쓸이고, 자, 이제 제일 먼저 이제 그만 잘라봐요. 이제 요놈으로 이제 물 끓이면 됩니다. 물. 자, 물을 벌써 안 쳤네. 이렇게 여기다 있죠. 이렇게 예, 이렇게 요거 물 2리터에다가 요거 있죠. 이렇게 줄기 요만큼만 대충 넣어도 괜찮아요. 다 먹어보고 조금 이렇게 보면요, 연하게 드실 분은 물 많이 하고 이렇게 요 정도만 두면 돼. 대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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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고 이걸 이렇게 강불에 끓이다가 중불로 한 요거를 중불이나 약불로 한 20분만 끓입니다. 약불로 천천히, 약불로요. 불 약하게 해갖고 이렇게 요거 이제 앉혀놓고 식용유. 자, 일단 이렇게 앉혀놓고 아니, 여기다 이제 식용유 놓습니다. 이렇게. 자, 로즈마리 기름입니다. 이게 로즈마리 기름. 자, 쓰신 만큼 이렇게 요거 다 이제 요게요. 요거 이제 달고요. 자, 기름이 좀 달궈질 때까지 보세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야, 끓잖아요. 이렇게 끓잖아요. 이렇게 끓면은 이렇게요. 요것을 약불로 있죠. 최대한 줄이세요. 자, 이렇게. 안 보인다. 어디, 요, 이렇게 약불로 해갖고요. 한 20분 끓이세요. 이거 이렇게 잔불로 이렇게 자근자근 이렇게 자근자근. 요거 요게 바로 로즈마리 차입니다. 요걸로 이제 불을 싸게 갖고 요거 지금 내가 잠깐 촬영 늦었어. 촬영이 요거 있죠. 요걸 딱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요. 그런 다음에 불을 싸갖고 이제 짜글짜글 끓잖아요. 그러면 이걸 약불로 확 줄이세요. 이제 이렇게 확 줄이시라고 이렇게 약불로요. 갖고 이렇게 짜글짜글짜글 이렇게 끓잖아요. 이렇게 보세요. 자글자글 끓으면 이게 이제 이게 여기 누렇게 까맣게 타면 안 됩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타면 안 돼요. 여기 있는 저 카르노식산이라는 그 성분이 나와야 하고 또 요 폴리페놀이라는 그 성분이 나와야 하니까 요것도 마찬가지지만 요것도 이렇게 자글자글 끓게 해놓고 요것도 이렇게 하면 약불로 한 5분만요. 이게 요 식용유를 좀 이게 살짝 달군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넣고 불 약불로 있죠. 이렇게 약불로 약하게 해놓고 요거 이렇게 짜글짜글짜글 이렇게 하게요. 그래서 불 싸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게 노랗게 갈색으로 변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짜글짜글짜글짜글 요 성분이 나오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5분 이상만 하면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렇게요. 짜글짜글짜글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짜글짜글짜글 짜글짜글 이렇게 하면요. 아, 이 로즈마리 향이 확 올라오잖아요. 이거 이렇게 로즈마리를 이렇게 하고 내가 이걸 우리 유명한 그 서양 식당에서요. 주방에 <laughs> 뭐 이렇게 일하다가 주방에 이제 저 물 호스 좀 연결하러 갔다가 이걸 그 저 셰프님이 이걸 만들고 있더라고. 근데 거기서도 이걸 쓰고 있더라고, 이걸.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보면 이게 파삭파삭 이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면 이게 파삭파삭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요. 이게 파삭파삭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러면 요걸 이제 불을 꺼요. 이제 이렇게 불 꺼. 불을 꺼. 불을 끄고 이렇게 한 저 요거 식을 때까지 있죠. 요거 식을 때까지 이게 놔두세요. 로즈마리를 그냥 놔둬버릴 때 기름하고 같이 식을 때까지, 바짝 식을 때까지 여기 이렇게 해놓고 이제 걸으면 돼. 이게 다 식은 다음에요. 자, 이렇게 약한 불로 이렇게요. 지금 10분 이상을 뜸들였습니다. 이 색깔이 지금 보세요. 색깔이 이렇게 푸른 녹색으로 살짝 띄죠. 이렇게 이제 녹색으로 떴으면 이제 불을 끄세요.
불을 꺼버려요. 자, 불을 꺼버리고 이걸요 식을 때까지 이거 건지지 마시고 그대로 놔두세요. 이제 이게 쫙 식을 때까지. 우리는 바쁘니까 이거 식을 때까지 언제 기다려. 얼른 우리는 얼른 해드릴게요. 근데 요 구독자분들은 요거 식을 때까지 그냥 놔두세요. 그리고 다 식은 다음에 저거 이거 건져내세요. 자, 우리는 이제 요 기름부터 이제 먼저 걸릴게요. 저 강아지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짖다. 자, 이렇게. 자, 이제 자, 쫙 걸러내. 이렇게 그럼 기름이 이렇게 딱 이렇게 색깔이 좀 진해졌죠. 보세요. 이렇게. 요게 바로 카르노식 식단이 여기서 나오고, 또 폴리페놀 있죠. 그 폴리페놀 계열이 여기 나온 뒤야 공부했어. 근데 요걸로 이제 저 계란 후라이 있죠. 후라이나 이런 거 할 때 요 기름으로 하시면 돼요. 요 기름으로 돈가스 같은 것도 살짝 데필 때 요걸로 하시고, 고기 구울 때 요걸로 살짝 묻혀놨다 하셔도 되고, 다른 요리 한번 유용하게 한번 써보셔. 아, 이거 자, 로즈마리 건져내세요. 우린 바빠서 어느 기다릴 새가 없어요. 여기는 내가 이 차를 먹으려고 그래. 차. 이 차를 내가 한 잔 먹으려고 그래. 자, 저리 갖고 가야지. 좋습니다. 요거 이제, 요거 있죠. 로즈마리 저 기름이 있죠. 오일. 요걸로 갖고 이제 저 후라이 있죠. 계란 후라이. 요거 이제 계란 후라이는 우리 집에 가서 이제 요 다 식은 다음에 뭐 이거 같은 후라이 이렇게. 자, 로즈마리 기름 만든 걸로요. 일단은 제일 기본이 뭐냐면요. 후라이팬에다가 저 후라이 있죠. 계란 후라이. 여기다 지금 불을 지금 달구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후라이를 보세요. 여기다가 이거 다 식은 다음에 여기다 담아놨다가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자, 예, 자, 조금만 탁 친 다음에 후라이를 해갖고 먹으면요. 아, 아주 좋습니다. 그 계란 비린내 싹 없어지고. 자, 하나, 둘, 그냥 딱 하면요. 이게 아주 끝내줍니다. 이게 향이, 계란 비린내 없이 이렇게 하면요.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반숙 계란. 심슨 이렇게 드시고, 자, 감자볶음도 해 드시고, 여러 가지 음식 한번 요 기름 만든 걸로 한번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몸에도 좋고 맛있고. <laughs> 요거 이제 로즈마리 삶은 물 있죠? 요거 로즈마리를요 잘라가지고 그늘에다 말렸다가 이렇게 1년 내 써셔도 됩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게 여기에는 저 카르노식산이라고 카르노식산이라고 그런 성분이 있어가지고요. 어쨌든 사람이 졸리거나 뭐 졸리면요, 이거 보온병에다 하나씩 넣어갖고 갖고 다니면서 하루에 많이 드지 마시고 요 유리잔으로 한 잔씩만 드시고, 한 잔씩만. 이게 반 잔씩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너무 많이 드시면 독이 드는 그리고 또 여기는 또 폴리페놀이라고 살균성이 있어요. 요걸로 요걸로 이렇게 세수할 때나 이렇게 어디 머리 감을 때 마무리할 때 있죠. 요걸로 요거 한국자만 세수대에다가 이거 한국자만 타가지고 이렇게 좀 그걸로 머리 헹구거나 몸에다가 좀 이렇게 알레르기 있는 사람도 한번 발라보세요. 한번 발라보셔. 그리고 이제 나는 오늘 여기다 한 잔 먹을란 게 자 이렇게 내가 이렇게 요거요 이렇게 끓여가지고요. 하루에 이제 반잔 있죠. 반잔 이렇게 반잔 먹으면 기가 막혀. 이게 기억력이 번쩍번쩍 나요. 자, 이거 <laughs> 내가 몸에 나쁜 거 안 나쁜 거 내가 먹어보고 내가 좋으니까 알려줘요. 자, 이거 입안이 향기가 확 돌아요. <laughs> 너무 좋아 이거. 에이, 졸다 이거 바짝 드는 거요. <laughs> 알았어요? 이게 에이, 졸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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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해. 아이고 피곤해. 아, 바짝 드는 거야. 바짝 드는 거 이게 참 좋아요. 이게 한번 먹을 때 반 잔씩만 먹어요. 반 잔씩만. 로즈마리 길러가지고 먹는 재미 있어야지. 요거 고기 그 불고기나 질 때 아까 같이 잘라가지고요. 잘라가지고 고기 질 때 요 물로 있잖아요. 요 물로 요렇게 여기다가 양념 해가지고 고기 재놓으면요, 고기 잡냄새도 없어져. 요 기름으로 후라이나 뭐 이거저거 요리할 때 한번 볶아보세요. 잡냄새가 없어. 그거 몸에 좋고 향기 좋고. <laughs> 자, 아, 향이 확 돌아. 자, 여기까지 알려줬으니까 그 윗집에 개똥내 집 가갖고 배를 눌러. 띵동 눌러. 그러면 왜? 그러면 장돌뱅이가 로즈마리 집에서 키워서 요렇게 1년 내내 먹으면 번쩍 된다고 그래요. 그리고 몸에 좋고 알레르기 사람도 한번 발라보시고, 머리 빠지는 사람도 한번 그 물에 타서 한번 이렇게 발라보고, 아니 이게 한번 이게 헹궈보고, 이렇게까지 알려줬어. 그러니까 혼자 말지 말고 개똥내 소똥내 불러가지고 장돌뱅이 구독하고 딸랑딸랑 하라고 그래요. 가요 가요 가요.